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삭개오는 저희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러한 성경의 인물입니다. 삭개오 하면은 일반적으로 생각나는 단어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냐 하면 뭐 세리, 부자, 단신, 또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거, 뽕나무, 이러한 단어들이 생각나는 그러한 성경의 인물이 삭개오입니다. 유대인이었지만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자신들을 지배하고 있던 로마를 위해서 일하던 사람들이 세리였습니다. 일반적인 유대인들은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싫어한 정도가 아니라 경멸의 대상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방인을 제외하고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가장 죄인 취급, 취급받던 사람들이 유대인들 가운데 세리와 창녀입니다. 삭개오가 그 대표 중에 한 사람이 이제 세리였고, 세리뿐만 아니라 세리장입니다. Chief Tax Collector. 예수님 당시에도 오늘은 세리 세금 받아보는 그 관련들을 세무서라고 그러는데, 그 세무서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재정적으로 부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대체적으로 모두가 다 나라에서 녹주는 것, 월급 받는 것뿐만 아니라 그 위치가 돈을 불릴 수 있는 그러한 자리였기 때문에 아, 삭개오도 오늘 본문 내용 보게 되면은 정말 많은 재산을 모은 것 같습니다. 상당한 재력가였다는 것, 오늘 팔 절 내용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삭개오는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 분명히 외로운 사람입니다. 아, 세리장이어서 돈이 많이 있었지만 그를 인정하는 사람은 많지 않았다는 것 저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엿볼 수가 있죠. 아마 사람들이 세금을 내려고 그의 앞에 서게 되면 작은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잘 보여가지고 세금 많이 맞지 않으려고. 그러나 오늘 본문은 상황이 좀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 모이는 데서 삭개오가 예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보려고 왔는데 알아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좀 길을 비켜줄 만도 한데 누가 하나 거들떠보지 않는 상당히 외로운 사람이었다는 걸 저희들이 엿볼 수 있습니다. 왜 삭개오가 예수를 보기 원했을까? 어떠한 것이 삭개오로 하여금 예수를 보러 가게 만들었을까 하는 그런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의 눈으로 보게 되면 삭개오는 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돈도 있고 위치도 있고 로마의 인정도 받는, 그러니까 세리장이 되었겠죠. 다 있는, 있는 것 같은 사람인데 오늘 예수를 만나보기 원합니다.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삭개오가 키가 작은 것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오늘 상황을 잘 보게 되면 세리장의 그러한 자리가 있더라면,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왔다면 사람들이 뭐 다른 사람이 다 모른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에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 지역에, 우리 구역의 세리장 정도면 지금 잘 보이면 좀 더 이익이 있을 만한데 그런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가까이 가고 싶은데 사람 많아서 갈 수 없지만 더 속상한 것은 키가 작아서 엿볼 수도 없습니다. 안 보여요. 키가 작아서. 이러한 삭개오의 마음, 다 있는 것 같지만 그 무엇으로도 채워줄 수 없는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삭개오도 분명히 예수에 대해서 들었겠지요. 여러 가지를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라는 자가 있는데 아, 특별한 랍비다. 말씀을 가르칠 때 권세가 있고 병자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고, 그리고 오늘도 본문에 나오지만은 죄인들도 마다하지 않는다. 세리가 되었건 창녀가 되었건 세상에서 사람들이 조롱하는 그러한 무리조차도 받아준다는 걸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삭개오는 세리장으로 다 가진 것 같았지만, 다 있는 것 같았지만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갑니다. 어깨 너머로 볼 수 없는, 어깨 너머로도 볼 수 없는 그러한 삭개오의 모습 가운데서 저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둘째 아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내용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비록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잘 아는 내용입니다. 아버지가 준 재산, 아마 적은 재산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가서 방탕하게 즐길 때에는 사람들이 분명히 많이 있었습니다. 같이 있었는데 이제는 다 탕진하고 나서 모든 걸 잃었을 때에 먹을 것도 없는데 안타깝게도 불행하게도 비참하게도 그 누구도 먹을 것 주지 않습니다. 다 어디로 간 겁니까? 그렇게 함께 즐기던 사람도 어디 갔다는, 어디 갔냐는 것이죠. 그를 찾아오는 친구조차 한 명 없었습니다. 여러분, 마음은 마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 마음 얻는 것은 진실된 마음, 배려하는 마음, 아끼는 마음, 어떤 조건을 가지고 인위적으로 사람을, 사람의 마음을 얻게 되면은, 사람의 마음을 사게 되면은, 사랑이 아닌 다른 것으로 마음을 갖게 되면은 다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갈 수 없습니다. 진짜가 아니라는 것이죠.
삭개오, 정말 그 위치에서 돈이 많고 사람들이 어쩌면 무서워할지 모르는데 막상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왔을 때는 무리가 있는데 아무도 삭개오를 알아주지 않습니다. 삭개오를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삭개오는 사람들의 마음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그때는 사람들이 그럴 거, 그런 거 같이 했을 거예요. 그 앞에 와서 어떻게든 잘 보여서 신경 건드리지 않아서 세금을 좀 덜 받기 원했지만은, 그러나 지금은 상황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삭개오가 할 수 없이 예수님께서 가실 만한 곳을 미리 추측해가지고, 아, 일로 가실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뽕나무에 올라갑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뽕나무는 돌무화과 나무입니다. 그렇죠? 미리 보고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아, 예수를, 예수가 어떠한 사람인가 알기 위하여 아, 외모적인 것, 그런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도대체 어떻게 생긴 사람이냐, 그러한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사실 여기에서 보는 것은 도대체 어떠한 사람이냐, 왜 어떠한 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가는 것이냐, 혹시 나도 이 사람 만나면, 예수 만나면 뭔가 달라질 것이 없을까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고 간 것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마음을 보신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스스로 스스로 초대하시죠. 내가 너희 집에 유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스스로 초대한 것입니다. 삭개오가 먼저 오란 말 안 했어요. 먼저 찾아오셔서 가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의 이런 행동을 가지고 사람들은 수군거립니다. 복음서에 많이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정통 유대인이 세리와 그것도 세리장과 함께 교제하는 것, 그것도 식탁에 교제하는 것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죠. 아니, 저 예수 왜 삭개오 집에 가는 거야? 저 세리장의 집에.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삭개오를 모르는 게 아니었어요. 그 이야기를 말했죠. 어, 저 삭개오 저 삭개, 세리장인데 예수님 거기 가시네? 근데 이 사람들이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삭개오를 무시했던 것이죠. 가난한 마음입니다. 다 가진 것 같지만, 있는 것 같지만 그 무엇으로도, 그 무엇은 하나님 주신 그러한 스페이스죠. 하나님만으로만 채워줄 수 있는 것. 그런 마음이 있었기에 와서 예수를 만났고 예수님 먼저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 집에 유하겠다. 사람들의 이러한 수군거리는 것 신경 쓰지 않으십니다.
왜? 오늘 십 절에 보게 되면은 왜 오셨나? 이 일하기 오셨기 때문에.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이거기 때문에 너희들이 아무리 뭐라 그래도 나는 상관없다. 내가 온 목적은, 인자가 온 목적은 잃은 자를 찾으러 왔기 때문에, 이러한 자를 만나러 왔기 때문에, 이러한 자들에게 하나님 누구인가 알려주기 왔기 때문에 너희들이 아무리 그렇게 떠들어도 수군거려도 한국에서 하면 I don't really care죠. 상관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요새 이 토픽이 굉장히 핫합니다. 한국 교계에서도. 도대체 구원 얻은 게 무엇이냐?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얘기했냐면은 지금은 많이 그 퍼센테이지가 떨어졌지만 아니 이십오 퍼센트가 구원받았다고 말하는데, 교회 다닌다고 말하는데 아니 왜 한국 사회가 이러느냐? 거기에 아주 원초적인 질문이 뭐냐면 도대체 구원 얻은 게 무엇이냐? 구원을 받았다고 그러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오늘 흥미로운 것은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구원을 선포하시는데 언제 선포하시냐면은 삭개오의 고백과 삶의 변화를 먼저 들으신 다음에 선포하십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이제 묵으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너희 집에 유하겠다. 그래서 사람들의 비판을 다 무시하시고 가셔서 함께 식사하는 가운데에서 삭개오가 응답하는 것이죠. 분명히 삭개오에게는 마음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관심이 있었고 누군가 알기 위해서 왔었고 예수님 스스로 초대하셔서 가겠다 말씀하셔서 함께 식사하면서 대화하는 가운데, 교제 가운데 삭개오의 마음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님과 삭개오의 그 대화 내용을 다 알 수는 없어요. 분명히 대화가 있는 가운데서 마음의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삭개오가 먼저 말합니다. 내 절반의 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줄 것이며 내가 만약 속여서 세금을 거둔 것이 있으면 내가 네 배를 갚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신 예수님께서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오늘 삭개오에게 구원이 이루었다고 선언하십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선택받은 민족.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어저께 묵상한 본문과 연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을 기록한 사람은 누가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 같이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저자입니다. 누가는 여러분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으로서 이방인들에 대한 생각이 아주 많죠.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러한 관점에서 이 누가가 누가복음을 이제 기록한 목적 중에 하나일 텐데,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에 없는 그 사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잃은 양을, 한 양을 찾는 목자의 마음, 잃은 드라마크, 동전을 찾는 주인의 마음, 그리고 돌아온 탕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것들이 누가복음에 있습니다. 오늘 삭개오의 얘기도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는 없습니다. 근데 오늘 삭개오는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굉장히 큰 부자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 누가복음 십팔 장 어저께 묵상한 내용을 보게 되면은, 물론 어저께 묵상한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 삼십 절의 내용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능하다 보여주신 이 삭개오의 사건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저께 잠깐 말씀을 드리면 어떤 관리가 찾아옵니다. 관리가 찾아서 예수님께 뭐라고 물어보냐면 어떻게 하야 영생을 얻으리까 물어봅니다. 영생에 관한 얘기입니다. 어떻게 영생을 얻을까, 구원을 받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답하시냐면은 어떻게 하여야 하늘의 보화를 얻을 수 있을까 답해 주십니다. 어떻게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렇게 하면은 보화를 얻을 것이다 말합니다. 지금 영생을 물어보는데 하늘의 보화를 말씀하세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보화를 얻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안 맞아요. 지금 영생을 물어보는데, 구원을 물어보고 있는데 이렇게 해라. 뭘 하라고 말합니까? 가서 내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늘나라에 보화가 있을 것이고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이 관리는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실 때 십 계명에서 오 계명부터 구 계명까지 십 계명 빼고 말씀하실 때 뭐라고 하냐면 내가 다 지켰다고 또 그걸 알고 계세요. 그런데 한 가지 부족한 게 있었죠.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팔아서 다 나눠주어라 했을 때에 이 말은 제가 지난주 화요일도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어려운 말입니다. 여러분, 힘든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하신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받기가 어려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이 어떤 말을 했냐? 이게 가능하냐? 라고 말하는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저께 십구 장 한 장 돌아가시면 돼요. 자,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말합니다.
오늘 제목이 바늘귀로 들어간 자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더 힘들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삭개오가 이 부자입니다. 삭개오는 바늘귀로 들어간 자입니다. 그렇게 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은 하나님께 드린 것이죠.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한 가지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을 잠깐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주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친다는 것은 성경에서 상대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늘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부모나 형제를 미워하지 않으면 예수를 따를 수 없습니다. 이것은 그것이 무엇이 되었던지 간에, 그것이 무엇이 되었던지 간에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그것이 재물인 것이죠. 그것이 형제고 자매인, 자매인 것이죠. 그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 자신의 마음의 상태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본인만이 압니다. 하나님 앞에서. 본인만이 보고 판단하셔야 돼요. 나는 정말 하나님과 재물을 섬기지 않고 있나, 같이. 나는 정말 하나님보다 그 무엇 사랑하지 않고 있나. 그것은 아무도 말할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본인만 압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상대적인 것의 의미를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 마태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고 따르기로 결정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아, 누가복음 오 장에 보게 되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잠깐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지금 마태가 모든 것을 따랐다고 그랬는데 이십구 절에 가게 되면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함께 많이 함께 앉았느니라. 지금 모든 걸 다 버렸는데 집은 지금 버리지 않았어요. 자신의 집에서 이렇게 잔치를 베푼다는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를 쫓을 때 아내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장모가 있었습니다. 상대적이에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보다 더 크고 좋아하는 게 있다면은 함께 섬기는 거겠죠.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무엇도 용납하지 않으세요. 당신보다 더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냥 놔두시는 것이 사랑하지 않는 것이죠. 않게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포인트는 예수를 따르겠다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그 고백에 합당한 열매로 맺어지지 않는다면, 구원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는데 정말 구원의 의미를 알고 있다면, 여러분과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는데 그것이 정말로 진실로 믿는 자들이라면 우리가 무엇이 아까워서 무엇이 부족해서 예수에게 드릴 수 없을까라는 질문입니다. 삭개오는 바늘귀로 들어간 자입니다. 부자이지만 구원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보고 우리의 느끼, 우리가 느끼고 경험적으로 보게 되면 불가능한 것들이 참 많지요. 이게 가능할까? 저 사람이 정말로 변할까? 이것이 가능한 일일까? 할 수 없는 되는 것이 많이 있지요. 사람의 눈으로는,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게 없다는 것이죠. 이것을 믿고 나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믿음을 가진 자들의 삶은 오늘도 우리의 허락하신 삶의 현장에서 조금은 더 주를 닮아가며 열매를 맺는 그러한 삶, 우리 모두가 함께 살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